여러분, 아이의 앞날이 막막하게 느껴지시나요? 노력은 충분히 했는데도 성과가 없고 자꾸만 자녀의 진로나 관계, 인성 문제가 막혀 지쳐 있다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부모가 1000번 기도하는 것보다 단 한 번 제대로 된 수행이 자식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수천 번 입으로만 하는 기도보다 마음 깊은 곳에서 한 번 진심으로 움직인 마음이 훨씬 더 큰 업장을 녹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절에 가는 이유는 단순히 기적 같은 변화를 바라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마음의 문을 여는 데에 있습니다. 지금 댓글창에 자녀의 이름이나 관세음보살이라는 5글자를 적어주세요. 부처님의 자비는 나누는 자에게 먼저 닿고 발원하는 이에게 더 깊이 머뭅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함께 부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하나의 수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업이라는 개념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업은 단지 전생의 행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짓고 있는 의도와 말, 행동, 그리고 생각의 결과입니다. 그 업은 고스란히 자식에게도 전달됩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부모의 삶과 가장 강하게 얽힌 인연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조급함, 두려움, 집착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자녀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애쓰는 자녀의 길을 막습니다. 반면에 부모가 평온하고 자비로운 마음이면 자녀의 삶 또한 서서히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부모의 마음 공부가 자녀의 길을 여는 가장 큰 열쇠라고 가르칩니다. 부모의 진심 어린 기도와 수행이 자녀의 운명을 바꾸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바꾸려고 애쓰기 전에 내 마음의 구조부터 바꾸어야 하는 이유도 같습니다. 절은 마음의 구조를 바꾸기 위한 도량입니다. 깊은 산속의 사찰을 찾는 것은 단지 기도의 발이 좋다는 소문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의 번뇌와 잡념을 잠시 멈추고 나와 부처님만이 남는 공간에서 진심으로 마주하기 위해서입니다. 대웅전에 들어설 때 수많은 부모는 부처님 앞에서 자녀의 이름을 조용히 부릅니다. 그 순간 부모는 단순한 기도의 주체가 아니라 자녀의 운명의 전환점이 됩니다. 절에서 드리는 기도는 집에서 혼자 염불하는 것과는 결이 다릅니다. 그곳은 장소의 기운, 불보살의 가피, 그리고 나의 정성이 합쳐진 삼업 정화의 시간입니다. 몸으로 절하고 입으로 염불하며 마음으로 발원하는 그 순간 삼업이 하나로 모일 때 수행의 진동이 일어나고 그 떨림이 자식의 인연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힘으로 소망을 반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비의 파장을 만들어내는 고요한 힘이며 인연을 전환하는 정신적인 에너지입니다. 아이가 시험을 앞두었다면 합격을 바라는 기도만 하지 마시고 아이가 자신을 믿고 스스로를 사랑하며 어떤 결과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발원해 주세요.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업장을 녹이는 기도는 반드시 현실의 결과로 나타나지는 않을 수 있으나 마음의 응어리를 풀고 인연을 부드럽게 하며 결과를 받아들이는 자세를 마련해 줍니다. 이것이 아이의 운명을 바꾸는 힘입니다. 기도는 형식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준비된 상태에서 형식을 갖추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절에 들어설 때는 조용히 삼배를 올려 보십시오. 자녀의 이름을 떠올리며 몸과 마음을 담아 절을 올릴 때 온몸의 세포가 자비로 깨어납니다. 부처님 앞에서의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자녀에게 보내는 가장 깊은 축복이 되고 그 축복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인연의 실타래는 풀리고 길이 열리며 바람은 머무릅니다. 부모가 진심으로 절에 가서 한 번의 수행을 올리는 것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니라 자식의 삶의 새로운 문을 여는 강력한 시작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많은 부모님이 자녀의 앞날을 위해 조용한 절에서 촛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정성은 반드시 부처님께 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자비로 충만한 마음과 꾸준한 수행으로 자녀의 운명이 바뀔 수 있음을 믿으십시오. 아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신다면 단순히 집에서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직접 몸을 일으켜 절에 가는 그 한 걸음이 삶을 바꾸는 씨앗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절은 수행에 응집된 공간이며 불보살님의 자비가 머무는 도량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의 앞길이 막히고 힘들 때 조용히 산사를 찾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보탑사, 월정사, 통도사, 법주사, 대원사 같은 예로부터 기도처로 알려진 절들은 특별한 기운이 흐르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절들이 실제로 삶을 바꾸는 힘을 지닌 이유는 단순한 믿음 그 이상입니다. 절에 들어서면 우선 대웅전으로 향하시길 권합니다. 이곳은 부처님의 법신불이 모셔진 중심 정각으로 기도의 중심입니다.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를 시작하는 그 순간 부모는 단순한 개인을 넘어 자녀를 위한 인연의 대표자로 서게 됩니다. 입으로 염불할 때는 마음속으로 아이가 웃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이가 마음의 상처에서 벗어나 좋은 인연을 만나 스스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발원해 주세요. 기도에도 깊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소망에서 시작하지만 점차 그 마음을 일심으로 모아 집중하게 됩니다. 이때 활용할 수 있는 수행법으로 염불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반복해 부르는 염불은 자비와 보호의 힘을 아이에게 전달하는 통로가 되어줍니다. 그 다음은 사경입니다. 금강경이나 반야심경을 손수 써 내려가는 수행은 자신의 업을 닦고 자녀에게 맑은 기운을 전달하는 정화의 과정입니다. 글자 하나하나에 자녀의 이름과 간절한 축복을 담으면 그것이 곧 축복의 진원이 됩니다. 또 하나 강력한 수행법은 오체투지입니다. 몸을 바닥에 엎드려 마음을 바치는 오체투지는 겸손과 간절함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오체투지를 통해 부모는 집착, 불안, 욕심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아이의 앞길을 축복하게 됩니다. 특히 산신각 앞에서 아이의 건강과 앞날을 기원하는 산신기도에서는 말보다 마음의 울림이 중요합니다. 산신은 인간의 소망을 이어주는 보살 같은 존재로서 자비를 전합니다. 아이가 겪는 어려움을 구체적으로 발원하며 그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기도와 수행은 반드시 회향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회향은 나의 기도와 공덕을 자녀에게 그리고 모든 중생에게 돌려드리는 마음입니다. 기도 후 이 수행의 모든 공덕을 내 아이에게 회향하겠다는 발원을 마음속으로 해보십시오. 이렇게 할 때 부모의 수행이 아이에게 온전히 전달됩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법칙이기도 합니다. 내가 쌓은 선한 힘은 반드시 인연을 타고 아이에게 흘러갑니다. 이제 절에 갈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마음먹고 그 길을 떠나는 바로 그 순간부터 자녀의 새로운 인연도 함께 시작된다고 믿으십시오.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옮기며 마음속으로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자체로 이미 부모는 자녀를 위한 위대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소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기도를 자기 성찰의 수행으로 봅니다. 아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기 전 먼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자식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지, 왜 자식의 삶이 자꾸 어긋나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그 원인을 아이에게만서 찾지 마시고 자신의 마음에서 찾아야 합니다.
불교는 모든 인연의 원인을 나의 마음에서 찾으라고 가르칩니다. 아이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가 가진 불안, 집착, 조급함이 아이의 인연을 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 솔직하게 마주해야 합니다. 절에 들어서서 부처님 앞에서 자녀의 이름을 부르기 전 먼저 자신을 돌아보는 기도를 드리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식을 바꾸기 전에 부모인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말을 해왔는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았는지 깊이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참회 수행이라 부릅니다. 참회는 벌 받기 위한 의식이 아니라 마음을 정화하고 새로운 인연을 여는 영적인 전환점입니다. 부모가 깊은 참회 속 눈물로 발원할 때 그 기도는 자식의 삶에도 떨림을 전합니다. 이러한 기도는 마음가짐을 바꾸어 줍니다. 아이를 통제하거나 평가하려는 시선이 아닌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눈이 생기게 합니다. 그때부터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불교는 무주상보시, 즉 조건 없는 사랑과 기대하지 않는 사랑이 가장 큰 복임을 알려줍니다. 여러분의 기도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아이가 원하는 대학에 가야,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성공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아이가 자기답게 살도록 길을 열어주는 기도가 진정한 불보살의 마음입니다. 경전에서도 이런 가르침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법화경에서는 아비달마의 자비심이 부모의 기도와 선행을 통해 자식에게 돌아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은 단순한 혈연 이상의 깊은 업보 인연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업보는 수행을 통해 바뀔 수 있습니다. 업은 고정된 운명이 아니며 매 순간 변화하는 흐름이며 나의 진심과 정성이 개입되면 강력히 전환됩니다. 부처님은 자비심의 위력을 여러 차례 강조하셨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기도는 삼천대천 세계의 울림을 줍니다. 아이를 위한 부모의 진심 어린 기도는 단지 말 몇 마디가 아닌 자비 파동이며 기도가 잔소리가 아니라 정진된 수행으로 전해집니다. 한 가지 꼭 기억하세요. 자식이 나를 이해해 주지 않아도 내가 먼저 자식을 이해하려고 마음먹는 순간 그때부터 복이 시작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늘 단순하지만 그 안에 깊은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수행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어떤 마음으로 아이에게 임하는지에 결정됩니다. 아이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먼저 맑게 다듬는 것, 그것이 부모의 참된 기도이며 아이 운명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기도는 마음의 결을 바꾸는 고귀한 수행입니다.
그 결이 맑아지면 자녀의 인연도 자연스레 맑아집니다. 불교에서는 업장 소멸을 위한 기도 수행법을 매우 구체적으로 전합니다. 특히 자식을 위한 기도는 단순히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넘어서 인연의 흐름을 정화하고 길을 여는 행동입니다. 자녀의 운을 트기 위하여 막연한 반복보다는 일상의 작은 실천과 연결하는 7가지 수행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면 눈앞에서 아이가 변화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정어 실천입니다. 바른 말이 사람의 인연을 맑게 합니다. 짧고 자비가 담긴 한마디가 자녀 마음을 열어줍니다. 괜찮아, 믿는다, 내가 있어 고맙다 같은 말들이 수행으로서 기도의 역할을 합니다. 둘째, 선행 나누기입니다. 보시를 실천하세요. 자녀의 이름으로 주변 어려운 이웃을 돕고 공덕을 쌓으면서 마음속으로 우리 아이에게 회향한다고 발원하면 이 복은 인연을 타고 자연스레 자녀에게 향합니다. 대신수보라 하여 부모가 쌓은 공덕이 자식에게 흐른다는 뜻입니다. 셋째, 무언의 사랑입니다. 침묵 속에서 음미하는 사랑, 간섭 없이 방치하지 않고 판단 없이 지켜보는 고요한 자비는 자녀 마음 깊은 두려움을 녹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선택할 힘을 갖도록 돕는 무언의 사랑은 강력한 기도입니다. 넷째, 일일 관세음보살 명호 염송입니다. 매일 108번 이상 관세음보살 명호를 부르며 자녀를 깊이 떠올려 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횟수가 아니라 집중력입니다. 염불은 단순 반복이 아닌 자비심의 통로가 되도록 거기에 아이의 고통과 소망을 담아야 합니다. 다섯째, 참회문 독송입니다. 대참회문이나 참회진언을 조용히 독송하며 무의식적 죄업을 참회하세요. 내가 알게 모르게 자녀에게 상처 준 모든 것을 이 기도로 씻기길 바랍니다. 마음으로 올리는 참회가 자녀의 업장을 녹이는 길입니다. 여섯째, 공덕 회향입니다. 절에서 기도 후 반드시 공덕을 자녀에게 회향하세요. 오늘의 공덕이 모두 아이에게 향하기를 발원하면 그 힘이 마음길을 엽니다. 회향이 없으면 기도는 나만 위한 것이지만 회향하는 순간 자녀를 위한 선물이 됩니다. 마지막 일곱째는 새벽 정진입니다. 하루 중 가장 고요한 새벽 부처님께 향 올리고 자녀를 위한 발원을 하십시오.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마음으로 자비심을 되새기는 그 반복이 수행입니다. 이 7가지 수행은 행동을 넘어 삶으로 기도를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기도란 마음을 다스리는 기술이며 마음의 잔잔한 물결이 맑을 때 자녀의 운명 또한 맑은 물결에 반응합니다.
자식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말과 행동, 마음과 태도를 청정히 하는 부모님의 기도가 아이에게 반드시 전해져 아이의 운명은 분명히 바뀝니다. 절은 단순한 기도 장소를 넘어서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성스러운 현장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의 앞길이 막혔을 때 산사로 향해 몸과 마음을 다잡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사례들은 마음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절에 가서 무슨 변화가 있을까 회의적인 사람도 있지만 정성을 다해 수행한 부모들은 삶이 진정으로 달라졌다고 증언합니다. 서울에서 오랫동안 불화를 그리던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아들은 방 안에 틀어박혀 학교조차 그만두려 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어머니는 어느 날 진천 보탑사를 찾았습니다. 단정한 회색 수행복을 입고 일주문을 넘은 그녀 마음에는 아이가 다시 살아나길 바라는 간절한 소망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대웅전 앞에서 무릎 꿇고 관세음보살 명호 108번을 염송하며 오체투지를 했습니다. 매일 사경을 하며 반야심경을 베껴 쓰고 그 공덕을 아들에게 회향했습니다. 21일이 지나 집에 돌아가자 아들이 자신의 마음을 털어놨습니다. 그의 말은 짧았지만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엄마, 나 괜찮아질 수 있을까? 이 간절한 대화가 어머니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왔고 아이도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어머니는 매일 절에서 봉사를 하며 내 아이의 앞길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돈이 없어 보시는 하지 못했지만 법당 청소와 꽃 가꾸기 봉사로 몸과 마음 모두를 바쳤습니다. 3년이 흐른 어느 날 아이가 뜻밖의 장학금을 받고 새로운 진로를 걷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절에서 정성스럽게 올리는 수행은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것이 결국 자녀의 결정적 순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불교는 수행의 공덕을 물질이나 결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절실한 마음으로 올렸는지, 얼마나 꾸준히 실천했는지가 깊이를 결정합니다. 정성이 법계에 울림을 주면 반드시 인연의 실타래는 새로운 방향으로 풀립니다. 부모의 기도가 자녀 삶에 미친 긍정적 영향은 바로 이런 실제 경험에서 입증됩니다. 절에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닌 보시와 봉사를 함께 할 때 더욱 그 힘은 커집니다. 부처님 앞에서 봉사할 때 공간을 청정케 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그것은 충분한 공덕입니다. 진심을 담아 스님께 공양 올리고 조용히 배려하며 움직이는 부모 마음이 자녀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어 모르는 위로와 용기로 돌아갑니다.
이 이야기는 감동 이상의 사실입니다. 업과 인연, 회향이라는 불교 원리가 실제 삶에서 작용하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절에 가서 기도하고 봉사하며 마음 닦는 일은 자녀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절의 울림 속에서 부모는 마음을 정돈하고 자녀는 그 연속된 진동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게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운명은 고정된 것이 아니며 수행을 통해 변화할 수 있습니다. 업은 과거 행위가 만들어낸 인연의 결과이지만 그 인연은 매 순간 새롭게 흘러갑니다. 여러분의 정성 어린 수행이 그 흐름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수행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삶을 정화하는 길이며 우리 모두 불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여정입니다. 자녀 또한 이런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부모의 정성은 그 불성을 발화시키는 물과 햇빛과 같습니다. 불교 우주관 가운데 삼천대천세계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광대한 우주의 구조입니다. 하나의 세계가 모여 천 개의 세계를 이루고 또 그 천 개가 모여 천 개의 세계가 다시 천 개로 더해져 3,000개의 세계를 형성한다고 합니다. 이 우주론은 단순한 크기 개념을 넘어서 모든 존재가 서로 깊은 인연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가르칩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마음을 닦고 수행한다면 그 영향은 나 자신뿐 아니라 자녀, 가족, 그리고 더 나아가 세상 전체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올리는 기도는 단지 아이 하나에게 머무르지 않고 가족의 전체 업을 바꾸는 파동이 됩니다. 불교는 부모와 자식이 운명과 업을 함께 공유한다고 말합니다. 부모가 짓는 업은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고 반대로 자녀의 운명도 부모 삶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부모가 수행하면 자녀 운명이 바뀌고 자녀가 깨달으면 부모도 함께 구제받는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업과 인연의 상호작용에 근거한 가르침입니다. 이런 교리를 이해하면 자녀 앞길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깊고 정밀한 수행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간절한 기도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고 반드시 자신의 업을 돌아보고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관조하는 수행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아이를 위한 기도가 진짜 힘을 얻게 됩니다. 고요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발원할 때 자식업도 서서히 녹기 시작합니다. 또 가족 인연 전체를 확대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좋은 스승, 좋은 친구, 좋은 환경을 만나 복된 삶을 살도록 인연 전체를 축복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법계 모든 존재를 위한 회향이라 부릅니다. 아이가 단순히 시험에 합격하는 것 이상으로 인생 전체의 길이 환하게 열리도록 기도할 때 그 힘은 강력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집착과 걱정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해 끊임없이 염려하지만 그 집착이 때때로 자녀 인연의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불교는 무집착을 가르칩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흐르고 그 인연은 수행을 통해 정화되며 믿음 속에서 완성됩니다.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지금 순간 최선을 다하는 삶으로 바꾸십시오. 자녀를 바꾸려 하지 말고 자녀를 위해 수행하는 내 자신을 먼저 바꾸는 데 집중하면 그 변화가 자연스레 자녀 삶에도 반영됩니다. 결국 운명을 바꾸는 것은 외부 환경 변화만이 아니라 내 인연과 내 삶을 둘러싼 파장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 파장은 가족에게도 전해집니다. 여러분이 기도로 마음을 다지고 회향으로 복을 나누며 무집착으로 내려놓을 때 자녀는 새로운 길 위에 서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참된 운명 전환의 길입니다. 운명을 바꾼다는 것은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수천 년 전부터 불교는 수행을 통해 업을 전환하고 인연을 새롭게 개조하는 길을 가르쳐 왔습니다. 이 수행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의 기도, 매 순간의 자각과 자비심으로 채운 삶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자녀를 위한 기도는 부모에게 주어진 가장 고귀한 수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 아이가 겪는 고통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기보다는 법당으로 발걸음을 옮기십시오. 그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이 업을 녹이고 운을 여는 길이 됩니다. 절에서는 법문만 들어도 큰 깨달음을 얻는 일이 많습니다. 특히 대웅전 앞에서 눈 감고 관세음보살 명호를 염송하면 마음속 두려움과 불안이 하나씩 풀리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그 자비의 울림 속에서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닌 자식을 위한 영적인 호흡으로 바뀝니다. 법당의 은은한 향냄새, 목탁소리, 합장하는 손끝의 떨림. 모든 것이 삶을 새로 시작하게 만드는 영적 에너지로 충만합니다. 7일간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자녀를 위해 마음을 담아 기도해 보십시오. 짧은 기도라도 좋습니다. 오체투지 한 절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향을 피우고 관세음보살 이름을 염송하며 자녀의 복을 빌고 저녁에는 반야심경을 한편 쓰며 사경을 자녀에게 회향하세요. 이런 일상의 반복 속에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이 인연을 맑게 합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가 자신의 업을 상속받는다고 하셨지만 수행을 통해 업을 바꿀 수 있으며 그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큰 자유라고 하셨습니다.
자녀가 자신의 업을 지고 살아야 한다면 부모의 수행이 그 무게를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복을 짓는 마음, 자비를 나누는 손길, 고요히 기도하는 정성이 조화될 때 운명은 서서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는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이의 눈빛이 달라지고 말투에 생기가 돌며 가족 간 대화도 부드러워지는 순간이 옵니다. 여러분의 수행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기도는 즉각적인 결과로 나타나지 않지만 법계의 물줄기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가 쌓이면 내일의 기적이 도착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부모님들이 산사에서 촛불을 밝히고 아이의 앞길을 위해 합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성은 부처님께 반드시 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기도가 간절할수록 수행이 꾸준할수록 자녀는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갑니다. 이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울림이 자녀 복의 열쇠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다음 수행의 길로 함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함께 수행하는 도반이며 여러분의 자녀는 지금 이 순간도 복을 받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기도는 이미 부처님께 닿았고 인연은 변화하고 있습니다.